크로노스 트럼프 타고 떡상. 근데 알트시장은 왜? 요즘 코인 시장 특히 알트코인은 진짜 정신이 없지. 크로노스도 갑자기 급등해서 다들 놀랐을 거고. 근데 또 바로 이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하락하고 알트코인 시장 대부분이 약세로 돌아섰지. 크로노스가 급등한 건 트럼프 미디어 파트너십 때문. 나는 매수 시그널 buy 유월 이십팔 일 그래서 백십 점 육 원에 매수했다. 칠월 칠 일 주봉으로 확인 사살 buy 신호 한 번 더 떴다. 그리고 촬영 기준 구월 이 일 마침 셀 신호가 떠서 삼백칠십일 원에 팔았다. 진짜 진심으로 다 똑같이 할 수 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고 고래 세력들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알고 싶으면 프로필 링크 확인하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트럼프가 만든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이랑 통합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엄청난 기대를 모았지. 그리고 크립토닷컴이 공격적으로 스포츠 마케팅을 하면서 인지도를 높인 것도 한몫. 하지만 알트코인 시장 대부분이 약세. 기관 투자자, 신규 자금 알트코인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코인으로 몰리는 거지. 또 미국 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나 각국의 금융규제 변화 같은 거시경제 상황도 알트코인 시장에는 악재로 작용. 결론적으로 크로노스는 개별 호재로 급등했지만 시장 전체의 유동성이 부족하고 투자 심리가 위축돼서 알트코인 시장은 당분간 약세로 보일 가능성이 크다. 매매가 어렵고 실수가 반복된다면 내 지표 사용하고 꼭 이 게임에서 승리하길 바랄게. 프로필 설명 링크란에 있으니 꼭 확인해서 참고하길 바란다. 조금이라도 도움되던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마리 성투.